여러분들이 이 중곡역 상단에 투자를 하실 때 여기 복합사업 사업이 무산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에 투자를 또 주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확실히 내가 투자하는 곳에 재개발이 바로바로 됐으면 좋지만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 재개발 정비사업 투자하실 때는 위치를 보고 끝까지 그 지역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비사업이란 추진을 하다가 무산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사업 방식이 바뀌는 경우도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거에 반해 부동산의 위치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건도 바뀌지 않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사업 방식이든 다른 사업 방식으로 바꿔서 성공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여기 지역이 마음에 들고 여기를 투자하셔야겠다 마음을 먹으시는 순간 그냥 과감하게 투자하셔도 됩니다. 여기 복합사업 무산되더라도 뭐 예를 들어 뭐 신통기획이라든지 아니면 역세권 뭐 활성화 사업 시프트라든지 전환을 해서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지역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